네, 여러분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짧은 영화를 좀 한 편 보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만들었던 영화인데 어, 부산국제영화제 경선작으로 출품됐었고 환태평양 영화제에서 최우수 단편 부분 어, 상을 받았던 영화입니다. 그, 그, 그 만들 때 그 감독이 그 당시에 성균관대 학생이었는데 그 이후에 검은 사제들 또 사바 등의 영화를 감독한 친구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 각본과 전체적인 것을 기획했었는데 내용은 제 처제가 스위스에서 공부했을 때 들었던 이야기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어, 어떤 아버지와 아들이 있는데 음, 그 아들의 생일날 동료 중에 아픈 아내가 있어서 그 아내 그 동료 때문에 대신해서 이제 그날 비번인데 버스를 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운전은 퇴소회로 가는 대학생들을 태운 버스였는데 뭐 아무런 문제가 없이 그냥 뭐 행복한 뭐 그런 여행이죠. 네, 이제 잠시 여러분 짧게 볼 텐데 그 속에 숨겨져 있는 한 친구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가 다 퇴소회를 가면서 즐겁게 신난, 신난 상황인데 한 친구가 눈을 감은 채 헤드폰을 끼고 음악을 듣는 그런 장면입니다. 잠깐 보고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야, 주변 풍경이 죽이네요, 아저씨.
음, 뭐 이 동네가 유명하진 않은데 나름대로 괜찮아. 너 겨울이라 뭐 볼 거 있어?
아저씨 이 동네 잘 아시나 봐요.
당연하지. 내가 이 동네 사는데. 여기가 사과하고 인삼하고
아, 그래요? 아저씨, 저희 일정도 좀 그렇고 기분도 좋은데 신도 좀 내봐요.
그러지.
설레이는 마음으로 화장을 다시 붙이고 해. 다 같이 아무것도
일어났어? 어, 아빠 일하러 왔어. 미안해, 아들. 아빠가 같이 놀아줘야 되는데. 밥 먹었어? 어, 밥 먹고 나서 바깥에 마당에 나가봐. <laughs> 그냥 나가봐.
분명 그냥 평범한 어떤 그 일상의 얘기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냥 일상적인 삶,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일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위기가 옵니다. 예정이 없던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 버스가 갑자기 브레이크가 파열되면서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가고 있는 지점은 위험한 내리막길, 아주 곡선 도로를 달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브레이크가 파열됐으니까 점점 점점 속도는 빨라져 가는데 멈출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운전기사인 이 아버지는 예상하면서 운전하고 있었는데 그가 이 지리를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이 내리막길을 의 끝지점에 다리가 나오는데 그 다리를 지나면 마을이 보이고 그 다음에 마을 지나면서 이제 언덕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게 잘 뭐 주의만 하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리막 코너길을 아주 조심스럽게 운전하면서 그리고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렇게 나름대로 계산을 하고 있었던 거죠. 다음 장면 좀 보겠습니다.
내가, 어우, 내가 진짜 리나를 한번 만나봐야겠어.
그럴 줄 알아.
그랬어? 참, 미친 거 아니야?
못 들었어?
<laughs> 어머, 언제부터?
진짜 괜찮아.
오, 말도 안 돼.
하나도 안 씨.
아우, 씨, 리나가 아깝지.
완전
아, 리나가 아깝지.
사귀는 것도 아니지.
아우, 그래, 말도 안 돼.
사귀는 거 아니라니까.
너 진짜 막 간다, 진짜.
아니야.
너 진짜 깬다. 어, 언니.
서울에서 손님들이 왔어. 갑자기 마누라가 아프네. 김비서, 하루만 도와줘.
그래, 알았어. 금방 갔다 올게. 집사람 있을 때 잘해줘, 이 사람아. 지금 브레이크가 고장나는데 다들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이 동네 잘 아니까
공교롭게도 그 다리 위에는 그 버스 운전기사의 아들과 친구들이 함께 아버지가 사준 자전거를 서로 번갈아 타면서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들어선 거죠. 아이들을 발견한 이 버스 기사가 경적을 울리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그걸 보고 피하기에는 너무 늦은 거예요. 물론 이제 잘 피할 뻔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한 아이가 그 아버지의 자전거를 타고 놀다가 버스가 오니까 그걸 버리고 그냥 옆으로 피했는데, 그 자전거를 두고 아들은 그냥 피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그 자전거를 치우려고 갖고 가까이 가는 순간 이제 버스는 이미 다리에 진입한 상태였습니다. 아들이 죽음의 위기를 만난 겁니다. 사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참 이 위기적 상황에 우리가 뭘 결정하는 것이 너무 힘들죠. 사랑하는 아들을 살릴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좌로나 우로나 이렇게 방향을 틀어야 되는데, 그러면 난간을 들이받고 다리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친구 아이들을 칠 수도 있고, 상당수가 죽거나 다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들을 칠 수도 없고, 이 기가 막힌 상황에서 사실 우리는 참 선택하기가 힘들죠. 근데 아버지는 버스에 탄 학생들과 친구들을 살리기 위해서 핸들을 어느 방향으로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아들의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고개 나와! 거기 가면 차 세울 수 있어!
어, 뭐 이렇게 생각만 하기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아픈 이야기인데, 근데 이 영화의 핵심적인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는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그 여자 때문에 눈을 감고 음악을 듣고 있던 그 청년은 이 사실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모릅니다. 또 그 버스에 탄 학생들 역시 어, 이 사건의 내용을 전혀 모릅니다. 물론 이제 그 기가 막히게 치고 지나간 상황은 알지만, 그러나 그 상황이 그, 아, 그 운전기사와 그 친아들과의 관계를 모릅니다.
어, 더더욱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들의 관심사는 그 한 청년은 자신의 그 여자, 여서, 여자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 또 나머지 친구들은 퇴수회가 늦은 것 때문에 걱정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만 봐서 그래요. 지금 이 상황이, 상황을 파악을 못해. 그러니까 나와 직접적 관계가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티비 화면을 통해서 내 벌어지고 있는 들을 보는 것과 똑같이 봐요. 우크라이나의 기가 막힌 상황을 우리가 티비 화면으로 보는 것처럼 그건 우리에게 피부적으로 안 닿거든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사실 우리의 문제죠. 우리가 보고 있지만 보지 못하는 것이고 또 알고 있지만 알고 있지 못하는 것이고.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얘들아, 아무튼 다친, 다친 사람 없냐? 어? 다친 사람 없어? 아, 예, 교수님. 예, 예, 예. 아, 여기 일이 좀 꼬여가지고요. 예. 아, 별일은 아닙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예, 예. 예, 시간 맞춰 가겠습니다. 예.
사실 지금 이 시간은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앉아서 혹은 뭐 사무실에서 이 예배를 참석하는 이 순간도 우크라이나의 참혹한 현장, 포탄이 떨어져서 혹은 아이의, 어린아이의 죽음에 울고 있는 어머니의 그 시간일 수도 있고 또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자기 손목을 긋고 있는 어떤 청년의 시간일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응급실로 어, 시간을 다투면서 죽음을 앞둔 어떤 환자가 들어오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문제는 항상 문제가 여기에 있거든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만 존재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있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또 내가 모르는 것, 그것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그들이 서 있는 다리, 거기는 기가 막힌 희생이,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을 희생함으로 우리를 살리는 얘기가 거기 들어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의 모든 삶의 변화는 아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고 또 모르던 것을 알게 되고, 여러분이 뭐 이 의료 의사로 혹은 그 외의 사역들로 감당하게 된 결정적 이후에 변화의 초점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보이기 시작할 때부터겠죠. 고통이 보이고 아픔이 보이고 눈물이 보일 때부터 그때 다른 차원이 열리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매일 그냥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만 본다면, 현상적 상황만 본다면 우리는 그냥 평범한 무엇인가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은 위급한 상황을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알 수 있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에게도 위험해요. 뭐가 위험하냐 하면 여러분은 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무뎌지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확률로 말합니다. 제가 위암, 위전절제 수술을 했는데 선생님이 제가 살 확률에 대해서 퍼센트로 얘기하더라고요. 몇 년 살 확률 몇 퍼센트. 여러분 티비의 화면 속을 보듯이 내가 찍은 자료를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환자, 사람을 나와 관계없는 확률, 확률 싸움이나 혹은 사물로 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의료 행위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으로 충분한 것인가요? 우리가 과학으로만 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까? 그것이 올바른 의료 행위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의사 선생님들이나 병, 이 병원에서 종사하는 분들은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걸 가져야 돼요. 뭐냐 하면 눈으로 보이는 것에 대한 판단과 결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로 그 환자를 진짜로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바라보는 태도는 겸손과 책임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럼 겸손과 책임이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의료적 행위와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구하는 행위가 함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자면 우리가 희망이 없어 보이는 환자에게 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최선의 책임이고 최선의 겸손이 아닌가. 그럼 치료는 그 겸손과 책임으로 하는 것이지 기술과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까? 사람의 목숨만 사는 것이 전부인가요? 그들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바라볼 수 있는 진짜 의사, 진짜 어, 환자들을 돌보는 그런 직원들. 이 세상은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병원은 많은데 어, 그 영혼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는 그냥 행위에 불과할 겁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짧은 시간이지만 귀한 선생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두운 눈이 어, 밝혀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이 땅의 고통과 아픔에 함께 울어 또한 참여하는 책임적 존재가 되도록 인도하시고 이들의 수고를 주님 기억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